저는 아브라함이주공사에서 근무하는 박미연 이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회사는 구십사 년도에 아브라함이주공사가 설립이 되었고요. 구십오 년도에 외교부로부터 해외 이주 알선 등록이 된 업체입니다. 제가 오랜 기간 이민업을 하다 보니까 한 가지 깨달은 게 뭐냐면 이민은 타이밍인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소지하고 있는 여권이 어느 나라 여권이냐, 그거에 따라서 제가 영주권자냐 시민권자냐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고요. 그러다 보니 영주권은 갱신을 하셔야 돼요. 십 년 단위, 오 년 단위 나라마다 달라요. 뉴질랜드나 호주는 금액이 삼백만 불, 백오십만 불인데 하실 수 있고요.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전 이주공사 중에 저희 아브라함밖에 케이스 경험이 없을 것 같아요. 하는 곳이 없고요.
안녕하세요. 방금 소개받은 존정 변호사입니다. 보통 미국이 가장 안전한 나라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가 동의하실 거예요. 단순히 안전하다라는 그런 선입견, 물론 맞죠. 뿐만 아니라 투자로서의 가치도, 그 투자 시장으로서의 가치도 어느 나라 못지않다라는 것. 적어도 저희, 우리 세대에 미국이 세계 넘버원 내지는 수위를 다투는 나라라는 것은 변동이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이민을 가건 유학을 보내건 했을 때 여러 나라를 생각할 수 있지만 그래도 미국이다라는 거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사, 어, 팩트라고 생각합니다. 미국은요, 이에 반해서 주는 사람 기준입니다. 증여자라고 하죠. 증여자가 미국 사람이면 어느 나라의 자산이 있건 간에 그 증여에 대해서 증여세를 부과합니다. 한 가구가 그 다음 세대로 증여를 하는 데 있어서 이백억까지 증여세를 면제해 준다는 얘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